안녕하세요. 밤입니다. 저는 침대에 누워 있고요. 아빠가 만져주고 있습니다. 지금 예민할 시기라서 원래 짖는데 짖는데 안 되네요. 아무튼 자고 있습니다, 저는. 지금은 아침 산책을 나왔습니다. 엄마랑 같이요. 엄마랑 함께 나왔습니다. 엄마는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. 이제 곧, 이제 곧 엄마는 볼일을 보고 있어요. 폴리가 아니라 볼리예요. 아니, 볼일이에요. 볼일이요. 이거 오타가 막 만연하네요. 반, <laughs> 반년이 아니고 만연, 만. 아무튼 이렇게 아침에는 꼭 소변을 보러 나옵니다. 그리고 하이퍼 상태가 돼요. 아이폰이 아니라 하이퍼, 하이퍼. 네, 이렇게 약간 한바탕, 한바탕 하고 이제 진정을 합니다. 네, 아직 안 해요. 진정을. 자, 쯔쯔 가무시병 주의하셔야 합니다. 집에 와서는 할아버지 바라기입니다. 이 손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.
네, 절 찍고 있는 걸 눈치챘습니다. 절 찍고 있는 걸 눈치챘습니다. 오타가 심합니다. 이 뼈는 밤이가 제일 좋아하는 뼈입니다. 꼬리를 보세요. 꼬리를 보세요. 꼬리요, 꼬리. 아, 정말. 이 뼈는 이 뼈, this bone. 아, 암튼 굉장히 재밌습니다, 저는. 아, 제가 아니라 밤이요. 이 뼈를 굉장히 좋아해서 항상 이렇게 가지고 놀곤 합니다. 놀곤 합니다. 제 발음이 문제였나 보네요. 치석 제거에 도움이 되고요.